안녕하세요. 아이엘츠 리스닝 강사 케이트입니다. 오늘은 제가 아이엘츠 리스닝 오답노트 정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. Reading이나 writing, speaking 같은 경우에는요, 오답노트 작성하는 방법을 또 어느 정도 알고 계실 거예요. 근데 listening은 도대체 어떻게 작성해야 될까? 의문점이 들으실 텐데요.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. 이렇게 주황색 예쁜 공책을 갖고 와봤는데요. 사실 시원스쿨 강의를 수강하시게 되면은 이 공책이 무료로 배포가 되는데요. 사실 이 공책 없이도 일반 공책으로도 충분히 오답노트를 작성하실 수가 있어요. 꼭 적어야 되는 오답노트 요소들 함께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. 우선 첫 번째는요, 우리 paraphrasing 표현이 되겠는데요. 자, 우리 paraphrasing은요, 문제 속에서 읽은 단어 혹은 문장이 방송 지문에서는 다르게 표현이 되는 걸 우리 paraphrasing 하죠. 하지만 의미는 같아요. 보통은 paraphrasing이 됐던 표현들은 다음 새로운 문제에서도 마찬가지로 또 paraphrasing 될 가능성이 아주 높아요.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잘 기록을 해두면 나중에 점수 향상에 있어서 큰 도움이 됩니다. 자, 이번에는 제가 두 번째 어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어휘 같은 경우에는요, 각 섹션마다 많이 출제, 빈도수가 높은 단어들이 있어요. 이 단어들을 잘 기록을 해주셔야 되는데, 예를 들어서 섹션 1 같은 경우에는 일상생활 관련된 주제로 은행에 관련해서 혹은 병원 문의에 관련해서 이러한 어휘들을 잘 정리를 해두시고요. 섹션 4 같은 경우에는 학문적인, 학술적인 내용들이 많이 출제가 되는 만큼 biology에 관련해서, 예를 들어서 architecture에 관련해서 이러한 전문적인 용어들을 잘 정리한다면 아무래도 다음 새로운 문제를 또 풀었을 때도 새로운 단어 때문에 당황할 일이 없겠죠. 자, 이렇게 어휘를 잘 정리를 해놨다면, 자, 세 번째는 우리 틀린 이유를 적으셔야 되겠는데요. 예를 들어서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어요. 연음 때문에 내가 아예 새로운 단어처럼 들려서 오답을 적었다라던가, 혹은 두 번째, 영국식 발음 때문에 안 들렸어요. 정답을 놓쳤어요 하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어요. 이러한 여러 가지 이유들을 잘 정리를 해 두셔야지만 내가 정확하게 어느 부분이 취약한지 다음 새로운 문제를 풀었을 때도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 세 가지 listening 오답노트 정리하는 방법 함께 배워봤는데요. 어떠셨나요? 유익하셨나요? 자, 그렇다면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할게요. 안녕!